안녕하세요. 수입차싸게사기 이이사입니다. 오늘은 삼성 SM6 일 점 오 디씨아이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고자 합니다. 어디냐면요, 수입차싸게사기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. 도이치오토월드는 수원역에서 도보로 한 십 분 거리에 있고요. 택시 타면 기본 요금 정도 나옵니다. 여기 수원역에 있습니다. 자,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이천십칠 년식 이천십칠 년 삼월 등록했고요. 휘발유 오토 검정에 칠만 천 킬로미터입니다. 연식이나 키로수 상당히 좋습니다. 자, 대각선, 후측면, 전면, 뒷면이고요. 자, 보시면 휠과 타이어 상태 보실 수 아시겠습니다. 그 다음에 센터 fascia 보시니까요. 네, 이렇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. 자, 키로수는 칠만 천 킬로미터고요. 조수석 시트 방향입니다. 시트 어떻습니까? 깨끗하지 않습니까? 자, 뒷좌석 시트고요. 네, 운전석 시트. 네, 이렇게 지금 나와 있고요. 자, 기본적인 옵션사항 열 가지고요. 추가적으로 더 설명 올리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. 자, 이 차량에 대해서 성능 기록부 보겠습니다. 이 차량은 단순 교환은 있지만, 있지만 중고차법상 무사고 차량입니다. 왜 설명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 지금 휀다, 본네, 조석 휀다, 그 다음에 조석 문짝, 이게 라제타 서포트입니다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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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는 지금 볼트 체결 타입이기 때문에 여기를 백, 백 번 교환해도 무사고 차량입니다. 그래서 단순 수리는 있지만 사고 이력은 없습니다. 그래서 무사고 차량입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지금 삼성 SM6 일 점 오 디씨아이 피에 대해서 말씀을 올렸고요. 자, 유튜브에 수입차싸게사기 해서 검색 한번 해보시겠습니까? 자, 검색하시면 이렇게 나옵니다. 저 유튜브 채널입니다. 네, 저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인데 이걸 클릭을 하시면 더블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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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 나옵니다. 그래서 이걸 한번 또 클릭을 해주시면, 자, 모바일 검색창입니다. 숲사사 수입차싸게사기. 여기서 국산차, 수입차, 연식, 키로수, 가격 다 나옵니다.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네 자리 뒷자리만 알려주시면 됩니다. 예를 들면 SM6 칠팔공일, 네, 그 정도만 알려주셔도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. 전액할부 대차 가능하고요. 무료 코일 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. 무료 코일 매트는요, 프리미엄급 코일 카 매트입니다. 블랙, 그레이, 브라운, 레드, 초코 이십 밀리미터 확장형 코일 매트고요. 어, 지금 사진으로 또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. 아까 말씀드린 프리미엄 코일 카 매트고요. 블랙, 그레이, 브라운, 레드, 초코 이십 밀리미터 확장형으로서 이 차량 구매권과 관련해서 이, 이 코일 매트 하나를 우리 수입차싸게사기 회원님한테 무상으로 자택까지 보내드리겠습니다. 자, 도이치 오토 월드는, 예, 그러니까 수입차싸게사기 이사가 있는 근무하는 곳은 도이치 오토 월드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입니다. 근데 여기서도 삼백칠십 호부터 삼백칠십칠 호, 그, 그 밖에 별도의 사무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 최대 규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궁금한 사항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참고사항으로 이것도 육 개월에 만 킬로, 예, warranty 보증 가능하니까요. 소정의 금액은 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상 수입차싸게사기 이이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